일본 삿포로에서 대한뉴스 배성룡 특파원의 보도. 동계올림픽이 벌어지는 이곳 삿포로 시내에선 제23회 눈의 잔치가 개막돼 올림픽 축제 분위기를 한층 돋구었습니다. 공원과 경기장 부근에 세워진 높이 10m 이상의 갖가지 조각품들은 모두 눈으로 만들어진 예술품이란 점에서 수많은 관객들의 눈길을 모았습니다. 한편 이번 동계 올림픽에 출전하는 우리나라 선수단의 환영대회가 삿포로 시민회관에서 열렸는데 홋카이도에 사는 수많은 재일 한국인들이 참석해서 우리 선수단을 격려했습니다. 그리고 제11회 삿포로 동계올림픽을 축하하고 한일 친선과 우리 교포들을 위안하는 한국 민속예술단 공연이 이곳 삿포로 시민회관에서 베풀어져 성황을 이루었습니다. 문화공보부가 주관해서 파견한 이 공연에서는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펼쳐질 때마다 박수갈채가 터져나왔고 삿포로에 모인 세계 여러 나라 사람들이 절찬을 보냈습니다.